쌍디어멈 성여사.
네, 준비됐습니다. 이 첫 번째 이거 제가 하는 거예요. 월요일부터 결제받아야 할 공문의 보고서까지. 그쵸? 그러면 네네. 점프 점프.
선장님에게 이끌려 향한 곳은 경남 고성 바다입니다. 3월의 봄 고성을 찾으면 봄을 알리는 물고기 춘고어라 불리는 볼락이 맞이해준다는데요. 지금 떠나가 보실까요? 봄이 내려앉아 온통 푸르른 경남 고성입니다. 시원하게 불어오는 바람만 쐬어도 설레는 계절인데요. 두근거리는 이 기분 이대로 기념사진도 남깁니다. 네. 지금 떠나보실까요?
볼락은 야간 낚시를 통해 잡는 만큼 평일이나 주말 저녁 가족 단위로도
많은 분들이 오셔서 잡는다는데요. 오늘 우리 아이고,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창희 씨도 볼락을 낚아야 할 텐데 좋은 소식이 있길 기대해 봅니다. 깊고 시원한 바다에서 볼락을 잡아 올리면 짜릿한 손맛을 즐기며 기분 전환을 할 수 있어 좋다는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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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에 질 수 없다. 우리 창희 리포터도 다시 집중해 봅니다. 고수 앞에서도 자신만만한 창희 씨, 그렇게 내기를 시작하는데요. 과연 누가 더 많이 잡을까요? <laughs> 비록 내기는 졌지만 손맛 다음으로 입맛도 즐겨줘야죠. 배 위에서 직접 잡은 볼락을 바로 요리해 보는데요. 특별한 비법 없이 팬 위에 기름을 두르고 볼락을 노릇노릇하게 구워줍니다. 신선함이 바로 비법이기 때문인데요. 밥 한 숟가락에 고소한 구이 한 입이면 끝내줄 것 같습니다. 비단처럼 부드러운 식감과 특유의 쫀득함이 매력적인 회로도 맛보는데요. 3월에서 4월에 맛보면 감성도 못지않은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하네요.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한다죠. 낚시를 잘하든 못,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잘하든 못하든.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한다죠. 낚시를 잘하든 못하든 함께 고생한 창희 씨를 위해 선장님께서 서비스로 시원한 라면도 끓여주십니다. 볼락구이는 머리부터 통째로 씹어 먹으면 짭조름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납니다. 여기에 바닷바람을 쐬며 탱글탱글한 면에 시원한 국물이 일품인 라면으로 마무리해줍니다.
봄바다에서 낚아올린 맛과 영양, 제철 볼락이었는데요. 이 봄이 가기 전 진한 볼락의 맛은 물론 밤낚시의 매력까지 모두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월요일부터.